대가를 받는 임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에는 복잡한 일이 많은데 우리 인간의 생명까지도 돈으로 사고 판다면 어떻겠습니까? 윌리엄 스턴과 엘리자베스 스턴은 뉴저지 테너플라이에 사는 부부로 남편은 생화학자이고 아내는 소아과 의사다. 두 사람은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아내 엘리자베스가 다발성 경화증을 앓고 있어 아이를 가지려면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이들은 불임센터를 찾아갔고 그곳에서 대리출산을 알선해 주었다. 센터는 대리모를 찾는다는 광고를 냈다. 대리모란 돈을 받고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임신해주는 여자다. 메리베스 화이트헤드는 이 광고에 응한 여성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두 아이의 어머니이고 환경미화원의 아내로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윌리엄 스턴과 메리베스 화이트헤드가 계약서에 서명했다. 메리베스는 윌리엄의 정자로 인공수정을 거쳐 임신한 뒤에 출산과 동시에 아이를 윌리엄에게 넘겨주기로 약속했다. 아울러 어머니의 친권을 포기하고 엘리자베스 스턴이 아이를 입양하게 하겠다고도 약속했다. 윌리엄은 메리베스에게 일만 달러와 의료비로 칠천오백 달러도 지급 지급하기로 했다. 메리베스는 몇 차례 인공수정 끝에 임신을 했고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에 여자아이를 출산했다. 스턴 부부는 곧 입양할 딸을 생각하며 아이에게 멜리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그런데 막상 출산하고 보니 아이와 떨어질 수 없었던 메리베스는 결국 아이를 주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플로리다로 도망쳤고 스턴 부부는 메리베스가 아이를 넘겨주어야 한다는 법원 명령을 얻어냈다. 플로리다 경찰은 메리베스를 찾아냈고 아이는 스턴 부부에게 넘겨졌으며 양육권 다툼은 뉴저지 법원으로 넘어갔다. 일 심 법원은 애초의 계약을 이행하도록 명령할지 결정해야 했다. 어떤 결정을 내려야 옳겠는가? 문제를 단순화하기 위해 일단 법보다 도덕적인 문제에 초점을 맞춰보자. 당시 뉴저지에는 대리 출산 계약을 허가하거나 금지하는 법이 없었다. 윌리엄 스턴과 메리베스 화이트헤드는 서로 계약을 맺었다. 도덕적으로 그 계약은 지켜져야 하지 않겠는가? 계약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내세우는 가장 강력한 주장은 거래는 거래라는 점이다. 성인 두 사람이 합의하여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계약을 자발적으로 맺지 않았는가? 윌리엄 스턴은 친자식을 가질 것이고 메리베스 화이트헤드는 아홉 개월 동안의 노고에 대한 대가로 일만 달러를 받을 것이다. 물론 흔한 상업거래는 아니다. 그러다 보니 다음 두 가지 이유로 그 계약을 강제로 집행하기가 망설여진다. 첫째, 여자가 임신해 돈을 받고 아이를 넘겨주겠다고 약속할 때 관련 정보를 충분히 갖고 있었는가? 막상 아이를 넘겨줄 때 어떤 느낌이 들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는가? 그렇지 않았다면 애초에 동의했더라도 돈이 궁해서였고, 아이와 떨어질 때 느낌일지 잘 알지 못했다면 계약의 의미가 퇴색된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것이다. 둘째, 양쪽이 자유롭게 동의했더라도 아이를 사고 팔거나 여성의 출산 능력을 빌려주는 행위 자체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그런 행위는 아이를 상품으로 전락시키고 임신과 출산을 돈벌이로 만들어 여성을 착취한다고 주장할 수도 있다. 나는 여기서 아이를 넘겨주는 문제에 대해 에이아이에게 물었고 에이아이는 성실히 답을 보내왔다. 나는 명쾌한 답을 달라고 했는데 에이아이는 이런 답을 보내왔습니다. 에이아이는 이 문제는 도덕적, 법적 측면에서 복잡한 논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계약의 이행 여부에 대한 결정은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나, 계약의 자발성입니다. 윌리엄 스턴과 메리베스 화이트헤드가 자발적으로 계약을 체결했으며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조건이었다는 점은 계약의 유효성을 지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메리베스가 임신과 출산 후 아이를 넘겨주는 것에 대한 감정적 부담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만약 그녀가 이러한 감정을 충분히 예측하지 못했다면 계약의 자발성이 의문시될 수 있습니다. 둘, 도덕적 고려입니다. 대리 출산 계약이 아이를 상품화하고 여성의 출산 능력을 거래하는 행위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은 중요한 도덕적 고려사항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행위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가치와 도덕적 기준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셋, 아이의 복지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복지입니다. 아이가 안정적이고 사랑받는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지 여부가 가장 큰 고려사항이 되어야 합니다. 메리베스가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면 그녀의 결정도 존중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계약의 이행 여부에 대한 결정은 단순히 법적 관점에서만 판단할 수 없으며 도덕적, 사회적, 개인적 요소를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메리베스가 아이를 넘겨주어야 한다는 주장은 계약의 자발성과 이익을 강조하지만 그녀의 감정적 부담과 아이의 복지를 고려할 때 그녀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는 의견도 충분히 타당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정답이 없는 복잡한 윤리적 딜레마로 남아 있습니다. 나는 그래서 법원은 어떤 판단을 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이 아기 사건의 재판을 맡은 하비 소쿠 판사는 이 두 가지 반론에 흔들리지 않았던 모양이다. 그는 애초에 합의에 손을 들어주면서 계약의 신성함을 강조했다. 계약은 계약이니 생모에게는 단지 마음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계약을 파기할 권리가 없다. 판사는 두 반론에 모두 답했다. 첫째, 메리베스의 동의가 전적으로 자발적인 건 아니니 합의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은 옳지 않다. 둘째, 대리 출산이 아이를 파는 행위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은 옳지 않다. 생부인 윌리엄 스턴은 메리베스 화이트헤드에게서 아이를 산 것이 아니다.
윌리엄은 자신의 아이를 임신하는 대가로 돈을 지불했다. 아이 출생 시 아버지는 아이를 사지 않았다. 아이는 아버지와 유전적으로 연결된 친자식이다. 아버지는 이미 자기 소유인 것을 다시 살 수 없다. 아이는 윌리엄의 정자로 생겼으니 처음부터 그의 아이였다. 따라서 아이를 판매할 여지가 없다. 일만 달러는 임신한 서비스에 지급한 것이지 아이를 생산한 생산물의 대가로 지급한 것이 아니다. 그 외에 많은 이유로 판사는 정자의 주인인 윌리엄의 손을 들어주었고 아이는 윌리엄의 아이로 판정을 내렸다. 그러나 메리 베스는 이 사건을 뉴저지 대법원에 상고했다. 법원은 만장일치로 스코우 판사의 판결을 뒤집어 대리 출산 계약이 무효라고 판결했다. 그렇지만 법원은 스턴 부부가 아기를 더 잘 키우리라고 생각했다. 메리 베스에게는 아이 어머니라는 지위를 돌려주었고 하급 법원에 방문권 부여 결정을 요청했다. 대법원 판결문에는 대리 출산 계약에 반대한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그 계약이 전적으로 자발적이지 않았으며 거기에는 아기를 파는 행위가 포함되었다고 주장했다. 우선 그 계약에는 문제가 있다. 임신해서 아이를 낳으면 바로 넘겨주겠다는 메리 베스의 약속은 관련 정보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전적으로 자발적이지 않다. 일단 아이가 태어나면 어머니는 분명한 정보를 갖고 선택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전에 내리는 결정은 소송 위협에 그리고 일만 달러의 유혹에 어쩔 수 없이 내리는 결정이라서 전적으로 자발적일 수 없는 결정이다. 더군다나 돈이 궁하다 보면 가난한 여성이 부자를 위해 대리모가 되기로 선택할 확률이 높다. 이 점 역시 이 계약의 자발성에 의문을 품게 하는 대목이라고 말한다. 아울러 저소득층 불임 부부가 부유층 대리모를 찾는 일이 있을지 의문이다. 즉 상업적 대리 출산은 아기를 판매하는 행위와 마찬가지이며 아기를 판매하는 행위는 아무리 자발적이더라도 옳지 않다. 이상과 같은 판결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